음, 대전광역시가 삶의 만족도에서 지금 순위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혹시? 도시마다 평가를 하게 되잖아요. 삶의 만족도 조사에서 대전 시민들이 느끼는 삶의 만족도는 어떨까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도시잖아요. 여러분이 학교 다니는 이 도시가 어떤 평가를 받고 있을까요? 최고예요? 맞습니다. 금년 들어 이, 삼, 사, 오 연속 삶의 만족도 대전광역시가 일 위에 올랐습니다. 그러면 도시의 브랜드 평가가 각 기업도 기업 평가가 있잖아요. 뭐 삼성이면 삼성전자 뭐 이런 식으로. 대전이 금년도의 도시 브랜드 평가에서 몇 위쯤 하고 있을까요? 지난달 기준으로 몇 위일까요? 이 위요? 일 위는 어디가 있을 것 같습니까? 서울이요? 대부분 서울 일 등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에 추월해서 대전이 일 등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사실은 좋은 기업들하고 여러분하고 사실은 이렇게 매칭해서 서로 지역의 좋은 기업들 정보도 알고 함께 좋은 인재들 기업으로 모시고 가는 역할도 이렇게 하는 중간에 그런 이런 공간인데, 그러면 대전의 상장 기업이 몇 개 있겠습니까? 코스닥이든 코스피에 상장한 기업 혹시 아시는 분? 학생들 중에 그런 거 별로 궁금하지 않죠? 쉰일곱 개가 있습니다. 쉰일곱 개? 근데 금년 말쯤 육십 개가 넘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보다 조금 아래에 있는 대구광역시 있죠? 대구광역시가 인구가 아마 거의 삼백만 가까이 될 겁니다. 그죠? 우리보다, 우리는 백이십 년 된 신흥도시입니다. 그러면 상장 기업이 대구하고 대전은 어디가 클 것 같습니까? 많을 것 같습니까? 대구가 많겠죠? 어, 금년에 들어와서 대구를 추월해 대전이 많습니다. 한 개가 많은 거예요. 근데 연말쯤 더 벌어질 것 같습니다. 그죠? 부산하고는 어디가 많을 것 같습니까? 우선 서울 빼고 더 얘기하는 겁니다. 부산이 많습니다. 부산은 팔십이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구, 부산, 대전 중에 상장회사 시가총액은 어디가 크겠습니까? 어느 도시가?
대전이요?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대전이 대구보다 이십조 원이 큽니다. 부산보다 십오조 원 가까이 큽니다. 그건 무슨 뜻일까요? 대전에 상장한 기업들이 첨단 혁신 기술로 무장돼 있다는 뜻입니다.